그러면 여기다 사각형을 그리면 이렇게 원하시는 크기대로 이렇게 그리면 될 거예요. 이십 정도의 크기대로 그리고, 자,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뭐 높이 같은 경우를 좀 줄 수가 있겠죠. 이십 정도로 줄게요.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육면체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원하시는 형태로 도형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화면을 이동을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이 view cube 같은 걸 활용하셔서 보는 각도를 변화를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글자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우측면도라고 하는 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우측 면을 보는 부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왼쪽을 클릭하시면 이게 정면도예요. 즉 우리가 만든 육면체의 정확하게 정면 부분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또 왼쪽을 클릭하시면 좌측면도라고 하는 부분, 이 왼쪽 부분이죠. 또 클릭하시면 배면도라고 해서 이 뒷부분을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모서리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모서리 부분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위쪽을 보시면 평면도입니다. 자, 평면도는 지금 현재 글자가 이렇게 거꾸로 돼 있죠. 즉 평면도인데 거꾸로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화살표 버튼 있죠. 요거를 클릭하시면 평면도가 이렇게 돌아가게끔, 다른 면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요거는 각각 평면도가 보여주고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는 그러한 부분이 될 거예요. 다시 모서리를 클릭하고, 자, 그리고 밑에 부분도 보실 수가 있죠. 밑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밑에 부분, 여기 밑부분을 클릭하셔서 밑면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원하시는 view를 이 view cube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클릭을 하셔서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view를 회전시키는 방법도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마우스 휠을 이렇게 밀고 당기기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확대와 축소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몸에 앞쪽으로 밀게 되면 축소가 되고요. 그죠? 여러분들 몸쪽으로 당기게 되면, 휠을 돌리게 되면 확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확대와 축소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가 위치되고 있는 곳에 따라서 확대와 축소가 되는 거예요. 즉, 축소가 되는 상태에서 여기 부분을 확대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여기다 마우스를 갖다 대고 확대를 하면 여기가 확대가 되지만, 다른 곳, 즉 이쪽 부분을 대고 확대를 하면 이쪽 부분이 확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이쪽이 확대가 되니까. 그래서 확대하고 싶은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시키고 그 부분에서 휠을 굴리시면 확